두산 에너빌리티가 쭉 뻗어갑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십오 년 시월 이십구일, 네, 수요일이네요.
두산 에너빌리티, 믿음지역의 뉴스케일 파워 급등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원전 케어도 많이 보이네요. 현대건설도 칠 퍼센트, 한전기술도 칠 퍼센트, 이렇게 이제는 원전 건설이 칠 퍼센트나 솔트룩스입니다.
예. 자, 어, 자, 오늘 그 압축 삼선의 종목은요, 에이직랜드, 아, 신성에스티, 그리고 박셀바이오, 이렇게 세 종목을 보도록 하죠.
한 사 퍼센트 정도 오름세 나타내면서 이런 가운데
자, 어, 이제 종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아홉 시 증시 일정을 알려드립니다.
신성에스티하고 서진시스템,
입니다. 오늘 주문이 열렸고요. 오늘 포함 이제 삼 거래일 수목금 시월을 정리주제가 거의 다 돌아섰습니다.
서진시스템, 신성, 신성에스티, 신성에스티 저 이에스에스 관련한 종목,
오늘 글로벌 이벤트 많죠. 에프오엠씨 회의가 진행되고 있어서 내일 새벽에 금리 결정 나옵니다. 여기에다가 또 일본의 비제이 오늘이 끝날입니다.
두산 로보틱스도 나오고 있고요.
내일이 둘째 날이고요.
미코도 나오네요.
그리고 한미정상회담 있습니다. 한미정상회담은 오늘 오후에 진행될 예정으로 잡혀 있고요.
센즈 하이테크, 로보틱스, 리노공업, 주성엔지가 그동안 못 올랐구나.
그리고 이 조선소 얼마 전에 대형 이 조선소를 인증하다가 급등락 펼쳤던 그런 종목들이 있는데 조선소가 비상장에 기하면서 매각 예비 입찰이 있습니다.
자, 주성엔지니어링 단타, 어, 삼만 육백오십 원.
어떤 쪽에서 이 조선사를 사게 될지 이 부분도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 원전주 좋다, 그죠?
실적으로는 이제 각화가 다 나옵니다.
어성파워텍, 우리기술, 비에이치아이, 비에이치아이, 비에이치아이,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는 중공업주, 그리고 삼성전기도 있고요. 오늘 실적 발표 예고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본장 들어갔으니까요. 하나씩 보시죠.
비에이치아이 단타, 오삼사공공, 두산에너빌리티,
오늘 이변 없이 본장 들어가는 흐름 좋은데 대형주 쪽으로의 쏠림이 예고되고 있는 투자 흐름입니다. 왜냐하면 거래소가 워낙에 에너지 반대로 코스닥의 에너지는 뺏깁니다.
보성파워텍이 강세다, 그죠?
유가증권 시장이 일 퍼센트 넘게 오르면서 시가를 바로 쓰면서 출발을 합니다.
광명전기는 아니고,
일 점 일 퍼센트 오름세 사천오십사 점 삼 포인트, 전거래일이 사십삼 포인트 정도의 오름세를 보여주면서 계속해서 역사를 써나가고 있는 오늘입니다.
솔트룩스, 솔트룩스 단타, 어, 삼일공오공, 에이직랜드요,
사천오십사 점이에요. 이어서 코스닥입니다. 코스닥은 어제도 강보합권이더니 오늘도 강보합권에서 약간은 좀 눈치를 보는 상황입니다.
단타,
영 점 일육 퍼센트, 포인트로 일 퍼센트밖에 안 오르거든요. 구백사 점 칠일 포인트, 구백 선에서 좀 빠르게 벗어났으면 하는데 이 부분은 맴도는 흐름으로 오늘도 출발하고 있습니다.
삼이사오공,
선물시장입니다. 영 점 팔 퍼센트 정도까지 오름세를 보이면서 오백육십오 점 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기술이 올라오고 있고요. 와이솔도 통신 쪽이다, 그죠?
어제는 외국인과 개인의 상당히 눈치를 나왔죠.
아, 케이엠더블유 쪽 올라오고 십구 퍼센트다, 그죠?
외국인 뭐 일조 넘게 많이 팔았고요.
에이, 에이스, 에이스테크, 이것도 십팔 퍼센트.
반면에 개인 쪽에서 또 일 점 오천억 잘 사들였으니까요. 오늘도 일 퍼센트가 크게 출발은 합니다.
와이솔, 어제 그 저기 뭐,
외국인 쪽에서 천억 원 팔고 있고요.
자율주행 쪽은 안 올라가나?
음, 기관이 육백오십억, 개인이 사백오십억 이렇게 소화되고 있습니다. 일까요? 이대로 갈까요? 외국인이 어제 굉장히 공격적으로 팔아가지고요. 다음 코스닥입니다.
저쪽에 우양에이치도 원전인데요.
이백억, 기관 삼십삼억 이렇게 팔고 있고요. 개인 쪽에서 이백삼십일억 원의 순매수가 끝나고 있습니다.
아이고, 안 올라오네.
선물시장은 외국인의 매도 공세가 오늘까지 이어집니다. 어제 만기약 넘게 팔았고요. 그리고 또 그제 또 월, 월봉에서 내리 팔고 있습니다.
자람 테크놀로지, 네페사크,
오늘도 좀 파는데 약 삼백억 정도의 매물이 외국인 되고 있고 개인 쪽에서 칠백 개, 이백오십 개, 순매수 나타냅니다. 프로그램 동향 보시죠. 현재 거래소에서 프로그램을 통한 매물이 많이 줄었습니다.
마음의 에이아이 올라오고,
사백사십억밖에 안 되고요. 음, 코스닥에서는 한 오백억 정도, 그래서 오늘 칠만 받습니다.
에이스테크 상이네요.
프로그램 매물 부담스럽습니다. 이어서 업종별 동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장에서는 상무 섹터가 월등 많습니다. 그 가운데서 음, 내놓은 종목분들 상당히 많았잖아요.
에스넷, 에스넷도 통신 쪽으로 들어가나?
전기료도 다 있는데 원전인 것 같아요. 기계 오 퍼센트 오름세에 나타내고 있는데 아, 원전도 좋고요.
아이고, 안 올라.
건설 중공기도 괜찮네요. 두산 바켈, 에이치엔디도 보입니다.
에이피 위성이요.
그리고 건설 섹터가 삼 점 칠, 여기도 원전 이어지는 것 같아요.
아, 우주항공 갈 일이 없는데.
현대건설이 팔 퍼센트 급등 나오고 있습니다. 어, 전기가스, 유통, 그리고 의료판매주, 금속, 전기 순으로 뒤를 이번에는 하락 섹터인데요.
삼익제약이 상이고, 옵티코 요것도 통신 쪽인가 보다.
역시나 뭐 사이즈 작고 내수 소비 뭐 이쪽으로 좀 소외됩니다.
어, 광통신, 예, 광트랜시버, 어, 티로보틱스요.
종이목재나 증권 섹터, 증권이 좀 밀리네요. 섬유목과 화학메탈, 그리고 통신료, 좀 밀립니다. 통신료 약세권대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로봇 중에 그렇게 많이 안 올랐네요.
시가총액 일 위부터 십 위 종목분들은 일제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나머지 일, 이파인데요.
단타 일사팔삼공으로
음, 단면 놓고 있는 종목, 두산 에너빌리티. 이제 무서울 정도의 에너지인데 동시호가는 한 사 퍼센트 될 것 같아요.
티로보틱스, 기산텔레콤 통신 쪽이다, 그죠?
말씀드렸죠. 시작하자마자 지금 칠 퍼센트까지 급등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신성 에스티, 에이직랜드, 아씨,
시가총액은 어느덧 육십 조를 넘고 있는 상황. 오늘 장중에 구만 삼천 원 터치를 하면서 신고가 쓰고 있는 두산 에너빌리티의 모습 확인하겠습니다.
덕산 하이메탈,
구만 삼천 원, 이제는 신고 얘기가 나오겠네요.
일단 다
시가총액 오 위권에 자리를 잡고 있는 두산 에너빌리티.
육팔공공. 자, 이 정도 보도록 하죠.
이 정도 보입니다.
여기까지.
나머지 뭐 어닝 서프라이즈.